이번 시간에는 Animal Farm by George Orwell, Chapter ten, Part one. 자, 드디어 마지막 챕터입니다. Years passed. 수년이 지나갔다. The seasons came and went. The short animal lives fled by. 계절이 왔다 갔다. 계절이 계속 바뀌었고, the short animal lives. 짧은 동물들의 삶이, 동물들이 뭐 그렇게 수명이 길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삶이. 자, fled by는 flee by의 과거형이죠. Flee, fled, fled. 원래 도망가다는 말인데 그냥 휙 지나가다는 말도 있습니다. by가 나오면 때가 지나가다. 자, 이런 짧은 동물들의 삶도 지나갔다. A time came when there was no one who remembered the old days before the rebellion, except Clover, Benjamin, Moses the Raven, and a number of the pigs. A time came when, 뭐뭐 한 때가 왔다 이런 말이죠. 원래 이 when이 a time을 꾸미는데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빠졌습니다. 자, 때가 왔다. 어떤 때가 왔습니까? When there was no one who remembered the old days before the rebellion. Rebellion은 여기서는 이제 인간에 대한 동물들의 반란을 말합니다. 그런 반란이 있기 전에 그런 옛날 옛적을 기억하는 동물들이 어, 남아있지 않는, 아무도 없는 그런 때가 왔다. Except 이들을 제외하고, 자, 이제 이들만 남았습니다. 클로버, 암말이죠. 수말은 죽었고, 벤저민 당나귀입니다. 이미 나이가 많은데 지금도 나이가 더 많겠죠. 이제 물론 최고로 많습니다. Moses, the Raven 하면 갈가마귀입니다. 갈가마귀 모세. 그리고 a number of 하면은 뭐 여럿의, 뭐 several 이런 말입니다. A large number of 이렇게 하면 뭐 많은, 아주 뭐 그런 말이고, a number of도 뭐 많은 이렇게 하는 수가 있지만은 어 뭐 그냥 여러 이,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 돼지들, 자, 이들을 제외하고는 그 반란 이전에 그 옛날을 기억하는 어, 동물들이 전혀 없는, 이제 다 죽어버린 그런 때가 왔다. Muriel was dead. Bluebell, Jessie and Pincher were dead. Muriel은 흰 염소죠. 자, 죽었습니다. Bluebell, Jessie and Pincher는 개입니다. 개. 자, 이 개 세 마리, 강아지 세 마리도 죽었고, Jones too was dead. He had died in inebriate's home in another part of the country. 존스는 이 동물농장의 원래 주인이죠. 사람 주인입니다. 자, 도 죽었다. 이 사람도 죽었습니다. 그는 어디에서 죽었습니까? 얘는 inebriate 하면은 이것은 이제 술주정뱅이 그런 말인데 알코올 중독자들의 집이죠. 뭐 희망의 집 이런 겁니다. 어, 자, 거기 in another part of the country. 자, 이 나라의, 그러니까 이제 멀리 가서 이렇게 죽었다는 말입니다. 다른 지역에 있는 알코올 중독자들의 집에서 죽었다.
Snowball was forgotten. 스노우볼은 잊혀졌다. 스노우볼은 이 동물농장 초기에 나오던 나폴레옹과 경쟁자였던 수태지죠. 이 반란의 주역이었는데 나폴레옹과 경쟁하다가 결국은 이제 나폴레옹이 쫓겨났죠. Box was forgotten except by the few who had known him. 박스는 그 쓴말이죠. 굉장히 힘이 세고 일을 많이 했는데 결국 나중에는 이제 그 도살장으로 팔려가고 말았죠. 자, 이 박스도 잊혀졌고 이, 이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자, 누굽니까? By the few who had known him. 그를 알았던 그런 몇몇 동물들 이외에는 잊혀져 버렸죠. Clover was an old stout mare now, stiff in joints and with a tendency to rheumy eyes. 클로버는 암말이죠. 박스와 이렇게 부부였죠. 자, 클로버는 old stout 하면은 다부진, 튼튼한, 뭐 혹은 뚱뚱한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우리말하고 비슷하죠. stout, 튼튼 이렇게 해서. 에, 이제 나이가 많고 어, 그런 아직은 뭐 체격은 좋다는 말입니다. Mare, 암말인데 stiff in joints는 joint는 관절입니다. 관절이 좀 뻣뻣하다. 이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관절이 좀 경직이 되죠. And with a tendency to rheumy eyes, 이런 경향을 가지고 있다. Rheumy eyes는 에, 눈에서 뭔가 이렇게 액이, 점액이 나오는 걸 말합니다. 이제 이것도 나이가 들면 뭐 그런 발생하는 그런 좀 현상이죠. 눈물이 찔끔찔끔 나오는 뭐 이제 필요 없는 그런 것이 점액이 나오는 눈, 에, 이런 이런 경향을 가진 예, 그런 이제 에, 암말입니다. She was two years past the retiring age, but in fact no animal had ever actually retired. 그녀는 two years past 뭐뭐를 지난입니다. Retiring age는 은퇴 연령이죠. 은퇴 연령을 이 년이나 지났습니다. But in fact, 그러나 사실은 어떠한 동물도 ever, 지금까지 actually, 실제로 은퇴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죽을 때까지 일을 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